예, 안녕하세요. 예, 이번 시간에는 만성 간 질환 중에서도 간경화에 대해서 도움이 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간염 바이러스 보균자와 만성 활동성 간염 환자가 간경화로 진행되는 것을 예방하고 그리고 현재로서 건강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도움이 되는 이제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시간에 이제 간경화에 대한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먼저 시간에 했던 저희 만성 간 질환에 대한 동영상을 꼭 보시고 이 동영상을 보시기를 이제 권하겠습니다. 간경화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걱정하는 문제가 간경화가 점점 진행되고 나아가서 간암으로까지 이제 발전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사람의 그 내장 장기는 자동차 부속품을 바꿔서 수리하는 것처럼 되지 않고 전체가 하나의 덩어리이기 때문에 간만 치료해갖고 되지 않는다. 인간 전체를 치료해야 된다. 그 사람 전체 육체의 피를 치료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치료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간에 문제가 있을 때, 간 경화가 있을 적에 간만 치료하고 잘 되면 우리가 이런 말 저런 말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그거 잘 안 된단 말입니다. 그게 이제 나무는 보고 숲을 보지 못하는, 예, 그러한 이제 잘못이다. 그래서 나무도 보고 숲도 보는. 그래, 지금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다면 병원 치료를 충실히 잘 해야지요. 하지만은 더 나아가서는 그러한 간 경화를 초래하게 된 나의 과거의 인생 스토리가 있단 말입니다. 내 인생을 치료를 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음식에 대한 것, 음식에 대한 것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권하건대, 저는 아침 식사를 이 엽록소 즙요법, 그러니까 지금 간 경화 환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갈등이, 야, 생야채나 생야채 즙을 먹는 게 좋다, 그렇게 하고 싶은데, 생야채나 생야채 즙을 먹게 되면 독성이 있어서 간 경화는 하지 말라고 한다는 또 의견이 있기 때문에, 예, 이제 혼동이 있는데, 예, 제가 보기에는 생야채즙을 무리하게 먹는 것은 좀 무리입니다. 간 경화 환자 경우는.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수십 가지의 생야채 즙에서 엽록소를 뽑아가지고 그걸 분말로 만들어가지고 올리고당이라든가 이런 걸 섞어가지고, 예, 그 사과 주스라든가 당근 사과 주스와 함께 해서 이 복용했더니 어떤 독성도 없을 뿐만 아니라 크게 도움이 됐다고 하는 걸 제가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무 생이파리를 먹는 거하고 시래기를 먹는 거하고 이제 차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무 생이파리가 가지고 있는 비타민이라든가 미네랄 같은 좋은 영양소의 장점이 있는데, 이것을 너무 과식할 때는 이제 독성이 있는데, 무시래기는 독성은 없습니다. 근데 생이파리에 가지고 있는 영양소는 좀 부족할 수 있어요. 근데 무시래기에는 오히려 생무잎에는 없는 새로운 영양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엽록소 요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무시래기와 같은 저온 건조된 그 생야채 여러 가지에서 엽록소를 뽑아서 분말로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해서 당근 사과 주스 같은데 또는 그냥 미지근한 물에다가 섞어서 먹을 때 이것이 간의 해독에도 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다음에 이제 간 청소를 할 때 우리는 지난 시간에 말하는 그 간 청소, Liver Fresh라고 하는 간 청소를 할 때 이런 엽록소 요법이 큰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내 안에 필요로 하는 가장 필수적인 영양소를 그것도 과식을 하지 않고 섭생을 하는 게 아주 좋다. 그래서 지난 시간과 같이 아침 식사로서는 엽록소 요법과 오일 요법, 오일 요법은 코코넛 오일, ghee, nutritional yeast를 섞은 거. 그 다음에 과일 중에서는 사과라든가 토마토를 드실 때 이제 그걸 날것으로 드는 것이 부담이 되는 경우에는 약간 익혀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배추 김칫국 같은 발효된, 그리고 저는 이제 간 경화를 가진 분들에게 음식 방법으로는요, 여러 가지 곡식을, 그걸 뭐 현미를 먹느냐 마느냐 이것 갖고 논쟁도 많은데, 여러 가지 곡식을 쪄서 말려 가지고 그걸 가루로 만드는, 제가 지금까지 그 간경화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섭생법을 봤는데요. 정용재 약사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이제 그 선대부터 쭉 간경화 환자를 돕는 그러한 그 임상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제 그분의 요법이 바보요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저는 그 정용재 약사의 바보요법을 아주 신뢰합니다. 저희 환자들 중에서도 간경화가 심한 분은 이제 그분한테 보내기도 하는데, 그분의 그 바보죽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그 수십 가지의 그 곡식을 쪄서 말리기를 분말로 만들어 가지고 그걸 하루에 3번만 먹는 게 아니라 5, 6번씩 적은 양으로 수시로 먹도록 하는데, 이게 매우 합리적이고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이 단백질로는 이제 우리가 뭐 그렇게 무리하게 고기를 먹지 않더라도 아까 같은 오일, 그 다음에 이제 민물고기와 같은 것을 즙으로 만든다거나 이렇게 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 간경변 환자들은 이 섭생법에 있어서 여러 가지 소화 흡수가 잘 되는 곡식을 충분히 가열해 가지고 그 소화 흡수가 잘 되도록 여러 차례 나눠서 드신다. 그리고 커피 관장이 아주 좋은데 너무 중증 이게 진행된 복수가 너무 많이 차 있다거나 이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유기농 커피로 관장을 하는데, 그 관장을 하기 전에는 이 의사가 권하고 있는 이런 간 청소 방법, 이 그 책을 꼭 잘 숙지를 하시고 하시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커피 관장이 좀 무리일 경우에는 레몬즙 관장, 관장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제 관장은 대변을 잘 보게 하는 게 아니라 피와 간 내에 있는 독성 물질을 배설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운동과 휴식. 정말 이 간 경화를 가진 분들은 바보처럼 그냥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렇게 하라. 정말 휴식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과로는 절대 금물입니다. 저녁에 잠도 충분히 주무시고 낮에도 꼭 점심을 드시고 휴식을 하고, 그리고 일은 정말 즐기는 정도만 하는 방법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또 물리적인 방법으로서 흡광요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그 전통적인 부항요법과 비슷한데요. 흡각이란 말은 호흡한다고 할 때 흡자, 빨아들일 흡자, 각이란 말은 뿔각자입니다. 뿔을 빨아들이는 요법이다. 우리 그 서양의학의 시조인 히포크라테스 의학에 보면요, 흡광요법이라고 하는 그 방법을 아주 귀중하게 여기고 있는데, 이 고대에는 그 야생 소뿔들이 이렇게 여기저기 많이 널려 있었는데, 그 야생 소뿔의 끝을 잘라가지고 뾰족한 쪽을 입으로 빨고 넓적한 쪽을 피부에 대가지고 빨아들이면은 지금 하고 있는 부항요법처럼 피부가 이렇게 딸려 올라오는데, 이게 해독과 그 다음에 혈액순환과 기혈순환, 그 다음에 면역 증강에 아주 도움이 된다는 많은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양의학에서 오랫동안 흡광요법을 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보면은 이제 그게 마치 이제 한방의학의 이제 전유물인 것처럼 이렇게 오해가 되고 있는데, 가정에서 누구라도 이 흡광요법을 할 수 있습니다. 간경화를 가진 분들은 꼭 지속적으로 흡광요법을 하시기를 권합니다. 그 자세한 것은 제가 쓴 책 비우고 낮추면 낫는다에 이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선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스트레스 없이 간경변은 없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게 마음속에 불쾌한 생각이 가득 차 있어요. 슬픔이나 갈등, 분노나 두려움, 절망감. 애간장을 많이 태우거나 말 그대로 애간장을 태워버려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가 갈등을 없애고 유쾌한 쪽으로 마음의 공간을, 불쾌한 생각을 빼고 아까 피부 공간에 노폐물과 독성을 빼고 좋은 영양소와 산소와 체온을 보태두듯이 마음의 공간에 내 생명을 해치는 생각, 불쾌한 생각을 빼고 내 몸을 살리는 좋은 생각을 넣어주는 것, 이게 이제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 방법으로 제가 늘 강조드린 것처럼, 자, 화해와 축복 산책, 다른 사람과의 불화관계라든가 갈등, 분노나 두려움의 마음을 다 사라지게 하고 모든 존재를 축복하게 해주고, 그리고 이 나 자신에 대해서나 모든 세상 만물을 다 곱고 좋게 보는, 그걸 뭐 때문에 해야 되냐면은 내가 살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상대를 위해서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러한 방법들이 저희가 늘 강조하는 다시 떠오르기 프로그램의 화해와 축복 산책, 몸돌보기. 몸돌보기는 아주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 육체를 내가 기르는 애완동물, 반려동물처럼 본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 간경화를 가진 이 육체 그대로를 내가 판단하지 않고 자책하지 않고 정말 내가 사랑하는 애완동물을 사랑하듯이 귀여워해주고 사랑한다라고 쓰다듬어주고 감사합니다. 저는 이 방법이 아주 기적 같은 효과가 있는 걸 많이 봤습니다. 제가 다른 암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소개한 바가 있습니다만은 82세 된 그 할아버지가요, C형 간염이 진행돼서 간경화, 간암까지 진행돼가지고 여기 어느 대학병원에서 아마 여명이 3개월 정도밖에 안 된다. 얼마 못 가서 복수가 차가지고 아마 어려움에 처할 거다. 호스피스 병원을 알아봐라. 이런 분이 저에게 지금으로부터 약 2년 6개월 전에 찾아오셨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앞서 말한 그러한 여러 가지 방법과 함께 이 화해와 축복 산책과 몸돌보기 방법. 몸돌보기라고 하는 것은 교육심리학자 해리 팔머, 아바타 프로그램의 개발자가 개발한 것인데요. 거기 보면 기적과 같은 효과가 있다. 이 육체는 주의를 받기를 원합니다. 지금 사랑받기를 원해요. 근데 대부분 병은 내가 주의가 고갈되고 애정이 결핍됐다고 육체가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육체를 더 높은 내가 영적 존재의 입장에서 이 육체를 내가 정말 사랑해서 애정을 주고 여기다가 주의를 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육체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해주냐면은 다 나았습니다. 완전케 됐습니다. 그러니 감사합니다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할아버지는 아까 그런 치료를 하면서 커피 간장도 하루에 서너 차례, 그리고 아까 엽록소 요법도 하루에 막 10잔 이상 드시고 계속 이 육체를 만지면서 다 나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완전케 돼서 감사합니다. 다 나아서 감사합니다. 완전케 돼서 감사합니다를 제가 하루에 10,000번 정도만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그렇게 믿도록 권유를 했습니다. 제가 뭐 방법이 없으니까 이제 궁여지책으로 그렇게 했는데요. 이 할아버지 지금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지금 3년, 2년 6개월이 됐는데 그분에게 계속 이 육체를 정말 이대로 사랑하도록, 그래서 자, 다 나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암이 없어진 게 아니에요. 간 경화가 사라진 게 아니에요. 그대로를 그냥 형편은 그러지만은 내 마음으로는 다 나아서 완전하다. 그래서 감사한다. 이걸 계속 말로 선언하고 감사하는. 제가 이제 그분이 좋아진 걸 보고요. 그 뒤로 거의 많은 간경화라든가 간암 환자들에게 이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뭐 이걸 가르쳐줘도 많은 사람들이 그냥 잘 안 합니다. 그런데 이걸 정말 믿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큰 효과가 있었다. 그래서 간경화의 경우에 내 마음 가운데 가장 내 생명을 해치는 생각이, 나는 이 간경화는 못 낫는 불치병인데, 그리고 이것은 간암으로 갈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그 마음이 병이란 말입니다. 그 마음이 사라지고 지금 이대로 나는 완전하고 다 나았다라고 마음을 바꿔서 먹고, 마음속을 그 불쾌한 생각을 빼고 유쾌한 생각으로, 그리고 희망으로, 그리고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발견해서 보람있게 생각하는 일을 해 나아갈 때 간경화도 진행되지 않고 간암으로 발전하지 않고 간암을 예방하는데 확실히 효과가 있겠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